이제 아빠 왔어.
이거 탄대.
이거 탈래? 알았어. 최이사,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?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요? <laughs> 가지마. 이제 곰돌이랑 같이 찍어줄게. 이제 곰돌이 한번 만져봐. 이렇게 해봐, 이렇게. 우와, 우와. 곰돌이랑 찍었어요?
진짜 언니들 잘 먹는데. 이거도 잘 좀 먹어봐. 오이. 여기 뒤에 앉자. 아, 여기 앉을까?
어.
저기 세 명 앉아.
그래서 여기 앉아봐.
네? 언니 여기 앉아. 여기 앉아.
그래서 엄마 찍어줘. 엄마하고 이모 찍어줘. 응, 빠빠 해줘. 빠빠. 빠빠 해줘.
危険が課されることになります。携帯電子機器やモバイル隙間に挟まれて圧迫された場合、火災の危険がありますので、すぐに乗務員にお
별별 배송을 시행하고 있습니다. 양손 가볍게 여행하시고 집에서 편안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저희 승무원에게 말씀해 주십시오.
福岡行きはただいまご搭乗の最終案内をいたしております。さんじゅうよんばんゲートよりお急ぎご搭乗ください。
포도가 특산물이래.
아.
레이저는 못 걸어 다니는 애인가 봐. 가자. 이거 먹어볼래? 푸딩? 어? 아, 푸딩이. 푸딩이 멍멍이.
똑똑하다. 푸딩이 멍멍이야?
맘마. 어떻게 알았어? 맞아.
이렇게? Medium, extra large.
はい. Small.
Small. 아, 오케이.
Yeah, <laughs> 우리 귀염둥이 재밌게 놀고 있어? 네 해야지. 네.
네.
더 크게 네. 알지.
누나, 물 먹으라. 조금만 먹어요. 장난치면 안 돼요. 장난치면 안 되고 마시는 거예요, 물은. 그렇지요.
오, 노을이 진짜 예쁘게 나오는데?
하늘이 딱 예쁘다 지금.
어. 우와. 바람 불어가지고 넘어진다. 아이 시원해. 우와. 상남자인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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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 빠지면 안 돼. 얼굴 빠지면 안 돼.
아빠랑 아빠.
뭐 아빠랑 같이 들어가? 아빠는 이사 안 와야 돼. 갈까? 응. 응? 이거? 그거 갔다 와.
이서야 어때? 컨디션 좀 어때? 응? 컨디션 좀 어때, 제이사?
좋아, 이서야.
계란은 하나 누가 안 먹어? 어, 내가 둘 다 먹어? 너 두 개. 아니, 오빠 거 하나 나왔어. 너 추가했잖아.
싫어?
십일월 구일. 아, 이서 이거 귀여워, 포즈.
세상에.
귀엽긴 귀엽다, 티가. 확실히 우리. 아, 근데 근데 털이 좋은데?
너?
만약에 안 산다, 언니가 그래도 이것만 사다 줘?
응.
할 수 있어, 언니랑? 엄마 찾으면 안 돼, 그럼.
야옹이 한번 찍어볼까?
아예 여기 리얼 집이네.
어, 이 층에서 사시는 것 같아.
음. 우와.
이런 건 고기 올려진 우동이라 별로 안 먹고 싶어. 나 이거 궁금하다.
우와.
이게 뭔지.
우와.
음, 맛있겠다. 이게 고르는 건 안 되나 봐. 딱 그것만 달라는 게.
우와. 진짜 여기 물고기, 물고기, 우와. 우와. 레고로 만들었어.
어? 어디 있어?
응. 물고기.
신기해 안 신기해?
어, Made in 오키나와 gift shop이래.